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톨레리기 2024 10월 30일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분량은 누가복음 20장에서 22장까지입니다. 어제 봤던 말씀에 이제 예수님이 성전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고 성전에 찾아가셔서 성전을 정하셔요. 그리고 나서 이제 20장부터 21장까지는 성전에서 그 예수 전하는 예수님 의 말씀 성전에서 이게 예수님이 가르치신 내용입니다. 말씀을 전하셔요. 그들, 사람들을 가르치십니다. 자, 이 상황을 잘 상상해 보세요. 예수님이 지금 죽음, 죽음을 앞두고 계셔요. 죽음을 앞두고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시죠. 어땠을까요? 누가 보면 성전을 굉장히 강조하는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태어나서 할례 받으실 때이게 정결 예식이라고요. 해 그때 성전에 올라가시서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만나는 사건이 기록되고요. 12살 때는 부모와 같이 성전에 올라가서 이제 절리를 지키려고 가셨다가 그곳에서 어린 12살 예수, 그 어린 예수님이 율법 학자들과 토론하는 내용들이 나오죠. 그만큼 지금 누가 하는 그 누가 보금에서 성전에 대한 사건을 계속 이렇게 기록하면서 성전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면 성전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전이 더럽혀졌단 말이에요. 그 종교 관리들 욕심을 채우고 그들의 세력의 본거지가 되버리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그래서 예수님이 그곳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죠. 그리고 말씀을 전하시는 거예요. 무슨 의미일까요? 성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바란다는 의미 아니겠어요? 성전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있어야 되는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 대신 다른 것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잖아요. 그 예수님이 그 그들을 쫓아내고 마지막까지 말씀을 전하시는 겁니다. 교회는 말씀이 살아 있어야 돼요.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그 말씀이 이끌어가야 되는 것이죠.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여기 22장부터는 이제 고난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유다의 배반이 있고 베드로가 배신할 것을 예수님 예고하시고 그리고 겟세마네,겟세마네에서 예수 이제 고독하게 혼자 기도하시고 결국 이제 붙잡혀 가시죠. 산내 들인 의회에 끌려가셨다가 헤로드 왕에게 끌려가셨다가 다시 또 빌라드의 법정으로 끌려가시면서 그 밤에 그렇게 고난받는 내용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고난의 이유가 뭐겠어요? 우리를 살리기 위함 아닙니까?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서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세.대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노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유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은은하니 이르되 만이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것이요만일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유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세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그가 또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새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름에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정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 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은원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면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다 이 하거늘 그들을 보시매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 미냐 물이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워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흐트리라 하시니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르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채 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모로 이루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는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위험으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 ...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않으니까 하니 예수께서 그 간기를 아시고 이루시되 대나리온 하늘을 내게 보이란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받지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 말을 능히 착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드개 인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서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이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숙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마지 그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세상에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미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 된 자들 은 장가 가고 시집 가는 일이 없 으며, 그들 은 다시 죽을 수도 없 나니, 이는천 사와 동동 이어 부활 의 자녀 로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줄아브라함의 하나님이여 이사의 하나님이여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이 죽은 자의 하나님 아니시오. 살아계신 살아있는 계신살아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씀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의 친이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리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그런적 다윗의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무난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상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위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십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헌금 넣는 것을 보고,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둘 했던 넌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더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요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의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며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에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 지리라 그들이 물로 이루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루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 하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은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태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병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버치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어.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애워 쌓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그 날들은 기록된 모든 곳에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그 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전무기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환란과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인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팔피리라 이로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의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 안중에 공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성령이 갖고 왔느니라 하시더라. 이에 비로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인이 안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든 하나님이 나라가 가까이 온 줄로 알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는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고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의 덫과 같이 너에게 이 말이라. 이 나는 온 지구상에 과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 말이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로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내가 감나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면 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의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둘 중에 하나인 이가려인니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에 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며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느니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 일을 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할 줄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자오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며물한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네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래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타락방을 보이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내가 이름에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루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2월절 먹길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게 이루는 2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예찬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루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게 이루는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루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인 손이 나와 함께 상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냐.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루시되 이방인의 인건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야 들인질 즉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느라 시모나 시모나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까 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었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오게도 죽는 대도 가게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없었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 Ja, go Call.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료로 여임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그들이 여쭈어 내 주여 보소서 여기 검투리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나가서 습관을 따라 감난산의 가심미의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루시도아버지여만일 아버지의 뜻이건 이 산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찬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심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땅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려라 그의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말씀하실 때한 분이가. 오는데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 맞춤으로 인자를 파는 이 안시니 그의 주위의 사람들의 그된 일을 보고 여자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이 종을 쳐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시되 이것까지 참으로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잡으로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여 어둠의 권세로라 하시더라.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인 측으로 돌아갈 새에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들 가운데에 불을 피우고 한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 탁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다 울기 전에 네가 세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힘이 통곡하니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로타라 너를 친자가 누구냐 하고 이외에도 많은 말로 모욕하였더라 날이 셈에 백성이 장로들과 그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공기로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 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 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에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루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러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아멘